자, 오늘도 단어 같이 한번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나왔었던 게 이제 병 이런 거 있었죠. 질병. 어제 무슨 질병 있었어요? 막 결핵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죠? 암 이런 것도 있었고, 또 뭐 있었냐면 당뇨 이런 거 있었어요. 당뇨. 당뇨 뭐였죠? 당뇨? Diabetes. 그래서 당뇨도 있었고요. 또 여러 가지 그런 질환이 있었어요. 심장 질환 이런 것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가 또 있었죠. 무슨 뭐 관절염 이런 것도 있었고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한번 싹싹 한번 살펴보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은 그거 이어서 아플 때 쓰는 것들 혹은 몸 좀 좋아지려고 쓰는 것들, 이런 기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의료기기인데 몇 개 안 돼요. 오늘도 한 9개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1번부터 봅시다.
1. Wheelchair.
자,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왔죠. 우리가 이게 우리 한글로 이렇게 머릿속에 있죠. 휠체어. 근데 이런 부분을 휠이라고 해도 틀린 건 아닌데 보통 보면 뭐라고 많이 나오냐면 휘 이렇게 안 나오고 우 그냥 이렇게 보통 많이 읽어요, 그냥. 그래서 대표적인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물론 대문자로 써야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읽어요? 화이트하우스도 틀린 건 아닌데 보통 The White House 이렇게 읽죠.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wheelchair 소리 난 대로 그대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소리 난 대로 쓰면 이거 이렇게 되지 않고 소리가 사실 이렇게 좀 들리죠. 거의 이렇게 들려요. 소리만 들어보면 wheel 이렇게 wheelchair 이렇잖아요. 그럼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Wheelchair.
그죠? 그럼 이렇게 머릿속에 있던 휠체어 지우고 wheelchair 이런 식으로 소리 머릿속에 가져가는 겁니다. 이건 우리말이 없죠. 그냥 휠체어라고 이제 거의 우리말 한글처럼 쓰죠, 그냥. 그죠? 다르게 부르는 명칭 있나요? 못 들어본 것 같은데. 바퀴 의자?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wheelchair 이렇게 해보고요. 자, 두 번째 거 봅시다. 소리만 좀 신경 씁시다. 이제 휠체어 그러지 말고 wheelchair 이렇게 강세 주면서 가시면 되고요.
2. Crutches.
Crutches, crutches, crutches. 네. Crutches는 뭘까요? Crutches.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이게 broken leg일 때 이런 걸 쓰죠. 이런 거. 이런 거 crutch입니다. 그래서 보통 두 개 가지고 다니죠. 그래서 이제 crutches입니다. 뭐라고 하죠, 이거? 목발이라고 하죠. 그렇죠? 목발. 우리 다 아는 거니까 영어로도 많이 보이죠, 이거. 그죠? 네, crutches입니다. Crutches. 이렇게. 그래서 명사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거 뭐 어려운 단어 아니에요?
3. Walker.
자, walker 이런 게 나왔습니다. Walker. Walker는 뭐죠? Walk이 걷는 거죠. 그럼 walker는 걷는 사람인가요? 근데 의료기기면 이게 뭐겠어요? 걸을 때 쓰는 겁니다. Walker. 뭘까 한번 봅시다. 이거 뭐라고 하는지. 우리말로는 뭔지 아실 겁니다.
이런 거예요. 몸 불편하신 분들이 혹은 이제 나이 좀 많이 드신 분들이 거동 불편하실 때 요거 잡고 이렇게 밀면서 앞으로 가죠. 그렇죠? 그럼 crutch도 사실은 이게 좀 뭐가 돼야 이렇게 집을 수 있는 거, 기운도 있고. 근데 이거는 보통 보면 이제 어르신들 요런 거 많이 끌고 다니시죠? 그렇죠? 이런 거 우리말로 뭐라고 해요? 보행기라고 하죠. 보행기. 보행기 그러면 아이용도 있어요. 근데 baby walker는 좀 다르게 생겼죠. 좀 이쁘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런 거 탈 때 기억나시나요? 이런 거 탈 때가 기억나시나요? 그럼 대단한 기억력입니다. 영어 공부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laughs> 이건 애기용이고 이런 걸 어른들이 쓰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어른용으로 생긴 게 있죠? 그게 영어로 뭐예요? Walker입니다. Walker. Walker. 그래서 이제 보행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행기 영어로 뭐라고요? Walker. 자, 이게 부교재니까 단어 많이 이렇게 좀 한번 경험해보고 붙여보고 이렇게 합시다. 네 번째가 뭐죠?
4. Humidifier.
이런 거 집에 다 있어요. Humidifier. 자, humid 이런 단어가 있죠. 이거 언제 쓰는 말이에요? 되게 좀 습한 거. 우리나라 날씨가 여름이 딱 그렇죠. 우리나라 날씨가 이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되게 힘들잖아요. 중동, 아랍권 요런 데는 hot한데 hot and dry란 말이에요. 그래서 햇빛만 가리면 좀 사는데 우리는 햇볕만 가린다고 살 일이 아니죠. 그렇죠? 되게 습해가지고 막 짜증도 많이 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습기가 있는 게 humid입니다. 그래서 humidifier 그러면 습기를 만들어내는 애예요. 그래서 가습기라고 하죠. Humidifier입니다. Humidifier. 이거 어떻게 읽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읽어요.
Humidifier.
이렇게. 어디 강세 어떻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죠? Humidifier 이렇게 읽어요. 그럼 똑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Humidifier.
그렇죠? Humidifier. 이런 건 어떻게 읽어요? Humid 이렇게 읽는다고요. 습하다고 할 때 humid 이렇게 읽고 이런 기계는 humidifier 이렇게 들어가요. Humidifier. 자, 누차 얘기 드리죠. 철자는 틀려도 뭐 크게 차차해 가면 되는데 강세는 입에 잘못 붙으면 잘 안 없어져요. 아셨죠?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 강세를 좀 오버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Humidifier 이렇게. 그죠? Humidifier. 그래서 오버해서 좀 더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humidifier. 이거는 뭐 다 아는 거니까. 그죠? 집에 이런 거 다 있으시지 않나요? 뭐 없는 경우도 있죠. 저도 이런 거 집에 없어서 그냥 오, 이런 거 멋있다. 다스 베이더, 그죠? 다스 베이더. 이런 거 있으면 멋있겠네. 뭐 I'm your father 이런 거잖아요. 그죠? 네, 자, 봅시다. 그래서 이제 humidifier고요.
5. Air purifier.
자, purify, 뭐 humidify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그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무슨 화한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air purifier예요. 자, 뭐 이런 단어도 있죠. Pure.
그러면 이제 순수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air purifier는 어떤 때 쓰는 걸까요? 공기를 깔끔하게. 공기청정기. 그게 air purifier예요. 이런 건 집에 또 있으시죠? 그렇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없어요. 근데 창문 열어놓고 그냥 있는데 air purifier 있습니다. 그럼 물을 이렇게 하는 것도 있죠. 물, water purifier. 그럼 뭐겠어요? 물을 깨끗하게. 정수기, 정수기. 그래서 air purifier, water purifier. 이런 식으로 이제 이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의료 쪽이라서 water purifier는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같이 알아놓으시면 그래서 air purifier 이거예요. Air purifier 이렇게. 그래서 집에 이거 있으시면 집에 가서 얘한테 인사하세요. Air purifier 이렇게 불러주면서. 아셨죠? 네. 미쳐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거 좀 필요해요. 좀 미쳐야 돼요.
6. Hot water bottle.
자, hot water bottle. 선생님, 이거 보온병 아닌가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bottle이라고 해서 우리가 병 모양만 생각하기 쉬운데 자, 이런 거 진짜 가지고 싶네요. 자, hot water bottle. 이거 우리 아플 때 쓰는 겁니다. 이런 게 생긴 거 있죠? 이래서 우리가 이거 어디 뭐 아프고 막 이럴 때 찜질할 때 쓰는 거. 이거 우리 뭐라고 하나요? 우리말로. 그쵸? 찜질팩 무슨 뭐 그런 식으로 부르는 말이 있죠? 예. 근데 엄밀히 따지면 팩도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 hot water bottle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찜질할 때 쓰는 거예요. Hot water bottle. 이런 거 귀엽다. 그쵸? 이런 거. 귀엽네요. 자, hot water bottle. 예요. Hot water bottle. 우리말로 딱 부르는 말이 뭔지 잘 안 다가오네요.
7. Cane.
Cane 그러는데 cane이에요. Cane. 이것도 아플 때 쓰는 거예요. 뭘까요? 몸 안 좋을 때 쓰는 거. 거동하기 힘들 때. 지팡이. 이런 거 cane이라고 합니다. Cane. 사람 이름도 케인이 있죠. 철자는 다르지만. 예. 그래서 어떤 거, 어떤, 뭐였더라? 어떤 그 만화였나 뭐였는데 사람 이름이 케인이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 특징이 그런 지팡이 뭐 이런 게 지팡이 짚고 있고 항상 그렇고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말장난이죠, 말장난. 예. 그래서 뭐 cane 그러면 이제 지팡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crutches 이것도 있었고 cane 이것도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남았죠? 두 개 남았나요? 네.
8. Sling.
자, sling 있습니다. Sling. Sling은 뭘까요? Sling. Sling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휙, 휙 이런 거 있죠. 휙, 휙 이렇거나 아니면 뭐가 쓱 이런 느낌이 그냥 sling이에요. 그런 것이 있는데 명사로 sling이 뭐냐면 이게 sling이에요. 이것도 아플 때 쓰는 겁니다.
이런 거. 요거 요거 여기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거는 거 있죠. 이렇게 목에다 걸어서 팔. 이게 뭐라고 하나요, 우리말로? 무슨 일종의 이것도 붕대인데 팔을 거는 붕대죠. 팔 부러지고 이랬을 때. 그러니까 팔걸이 붕대 이런 거 있죠. 이게 sling이에요, sling. 아픈 분들은 이런 걸 해봤으니까 느낌이 있을 텐데 뭐 안 해본 분들은 뭐 그렇죠. 그래서 slingshot 이런 것도 있어요. Slingshot. 휘잉 휘잉이라고 했죠, 아까. 휘잉 휘잉 이렇게. 이거 탁 이렇게 쓱 탁 하면 이제 새총. 이런 게 slingshot이에요. Slingshot. 오, 이런 거 최첨단 slingshot. 저격기까지 달렸나 봐. 막 조절기 달리고. 이거 뭐 장난 아닌데요? 사람 죽겠다 이걸 맞으면. 자, slingshot 이런 것도 있어요. Sling. Sling이 뭐예요? 이렇게 해서 휘잉 휘잉 그래서 이제 팔에 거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네, 팔걸이 이거 하는 붕대. 이거 slingshot, sling 그거 한번 같은 이미지고요.
9. Cast.
자, 마지막입니다. Cast입니다. 그럼 cast는 뭐죠? 이것도 다쳤을 때 쓰는 건데. 보통 cast를 하면 sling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우리말로 기브스라고 하는 거예요. 영어로 이렇게 원래 쓸 때는 cast라고 써줍니다. Cast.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제 기브스했다, 기브스했다 그러잖아요. 야, 기브스가 뭐냐? 깁스지. 아, 똑같은 겁니다. Cast. 아, 이게 멋진 게 있었는데 이런 거. 애기가 이런 거 있어요. 캡틴 아메리카 모양으로, 방패 모양으로 이렇게 cast를 그린 거야. 이러면 좀 애들이 좀, 그쵸? 하고 싶은 이거 했을 때도 좀 괜찮잖아요. 이렇게 아이언맨도 있다. 이런 식으로. 예, 스파이더맨도 있네요. 예, 이런 거 다 뭐예요? Cast입니다. Cast. 예, 이런 식으로. 오, 그래요. 예, 이런 모양이 다 이제 원더우먼도 있군요. 이런 거 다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그냥 cast라고 하는 겁니다. 예, 스폰지밥 cast도 있네요. 아, 이거 아니야. 미니언스구나. 예, 이런 거 다 영어로 cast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온 거 몇 개 안 돼요. 복습 한번 해보고 갈게요. 자, 이거 바퀴 달린 의자 있죠? 휠체어, wheelchair 이렇게 해주고요. 목발 있었죠, 목발. Crutches. 그렇죠? 지팡이는 cane 요거였고요. 팔 부러졌을 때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 Sling, 이거 sling이고 요거 자체는 cast 이런 거 있었고요. 또 뭐가 있었냐면 찜질할 때 이렇게 쓰는 거 있었죠. Hot water bottle 이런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일은 우리 쪽지 시험 보니까 이제 단어는 하루 넘어가서 언젠가요? 금요일 날. 금요일 날 또 세 번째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슷하게 이제는 아플 때 도와주는 장비였다면 그때는 이제 아플 때 먹는 거, 바르는 거, 약 이런 것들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미리 받아쓰기 해오시고 오늘 나온 거 중에서 몰랐던 거, 틀린 거 이런 5번씩 써보시고 철자로 써보시고 이렇게 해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단어가 몇 개 없는데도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졌어요. 자, 여기까지 보고요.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항상 복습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부교재다 보니까 또 소리도 이렇게 딱히 문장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서 잘 안 다가올 수는 있는데 그래도 한 번씩 한 번씩 들어보면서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보고 넘어가고 이런 과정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이제 많이 접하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한번 보고 넘어가고요. 자, 이제 나머지 부분은 본문 보겠습니다. 자, 본문 들어갑시다.